나이스! 와! 같은 거! 공성전 지휘는 도구형 해야지.
할 사람이 없다. 내가 리뎀 할 때는 좀 할 사람들도 있고 뒤에 받쳐주는 사람도 있고 해서 게임 지식 있는 사람들이 많았는데
아니 형 뒤에 받쳐줄 사람 나 있잖아. 왜 무시해 나를.
네가 공성전 때 월보를 웰보라 하고 어?
왜?
코로노라고 하면 코어를 가는 애인데
<laughs>
내 팬티를 왜 그러?
내 팬티 옷 벗고 팬티를 내가 왜 가지고 있어? 내가 왜 네 팬티를 갖고 잠을 자?
아니야, 지금 자러 가려고 누웠는데 내 팬티가 침대에 왜 있냐고.
이. <laughs> 너 적, 적당히 해라 너. 내 팬티 패티시가 있긴 해.
오, 그러셨어요?
아킬레우스나 태극 뭐 간다 간다 아 간다 다 뽑았디야 자기야.
아, 아니, <laughs> 머리 안 잘라.
또 이거래?
아니, 아니, 아니. 이발 안 해, 진짜로.
왜 뭔데 이건 또.
아, 맨날 흰 옷 입고 뭐 묻히니까. 하고.
존나 빨려.
못 본 사람을 위해 아까 도그형 소름 돋는 노래 듣자. 박수치다 손가락 찢어진다.
몇 분 몇 초인데.
쓰지 마. 존나 지금 후회하고 있으니까. 혹시 이 방송을 소아가 보고 있다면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다른 부주 절대 못 구해. 런도고 잡았으면 책임져야지. 네가 뭘 알아 도그의 마음을. 모든 걸 다 주니까 떠난다는 청소아 내 전부를 다 가져간 청소아 한때는 내가 정말 사랑했다 청소아 다 믿었었어 바보같이. 여자는 다 똑같나 봐.
사랑했던 소화 잊지 못해 부디 소화 다시 볼 수 있다면 기다릴 수 있어.
<laughs>
잠시 멀리 있는 거야. 안녕. 슬픈 우리 사랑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남아. 왜? 마지막 꿈에 지울 순 없겠지. 너의 사랑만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유였는데 돌아와줘 이제라도 부주할 수 있게 영원히.
힘들긴 힘든가 보다. 보면은 작업장들에서 이게 올라온 겟들이 싼 겟들이 있어요. 이거 십 원, 육짜리 이런 거 십 원짜리 있잖아. 작업장에서 이거 러시해가지고 올려놓은 거. 이건 노가다인데 이렇게 십 원짜리를 사서 이렇게 하면 고급 결정체가 하나씩 나오잖아. 어쩌다 한 번씩 결정체 백오십에 고급 결정체 하나에 보통 얼마 정도의 값어치를 따질 수 있을까?
근데 그게 애매한 게 시세가 그때그때 틀려서.
그냥 그 만든다는 전제하지. 어떻게 보면 어, 드상으로 만든다는 전제하에
드상으로? 어, 지금은 무조건 드상으로 해야 돼.
네가 이거를 육 강짜리를 녹이면은 파템을 이백 원에 산 거랑 똑같은 거야.
좀 개노가다긴 한데 이게 제일 싸게 먹히는 거잖아.
아, 가격이 다 오르고.
지금 현 상황에서는. 형들도 계산 통밥 굴리더라도. 좀 할게 형들. 괜찮지? 형들이 어제까지는 그거 봤잖아. 돌리는 노가다. 오늘 이노다가, 이노가다 볼 거예요. 계속.
이 사람이 무슨 소리 하고 있어?
내려서.
지금 매물이 많지는 않으니까 한 번씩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아니 이럴 때는 존나 실용성 있거든요? 어, 실용성 있고 되게 합리적이고 되게 효율적이야. 근데 이러다가 갑자기 열리잖아요. 그럼 씨, 그냥 도라이 돼버리거든요.
진짜냐?
저거 식검을 길러갖고 녹이면은 존나 많이 주거든?
한 뭐였지? 알아. 나도 대충은 아는데
강철대검 식검은 진짜 많이 줘요.
천팔백 원짜리 한번 해볼게.
희귀.
이 값에 세 장을 잡아먹네. <laughs> 이놈이.
대감 생각하지 않고. 자, 천팔백 원 썼어.
새끼야.
장난하냐?
야, 개돈.
구백오십팔 개 고급 결정 다섯 개야. 천팔백 원에. 지금까지 노가다 한돈 다 썼잖아!
에이, 씨발아.
어.
고.
아따 진짜 아니다 기다 그냥 조용히 해. 그냥 하려니까 그냥 해 그냥 같은 거. 어? 어!
어쩌?
뭐가 안 돼!
씨발 뭐야 이거? 야 이거 뭐야?
같은 거 어? 이렇게 하는 거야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자, 이제 뭐냐면요 형님들, 이렇게
와, 이게, 이게 왜 또? 와.
어.
하나 넣고 이렇게 넣으면 두 번째 떠요.
와, 돌았다.
두 번째 뜨고,
지렸다.
이게 빅보스구나.
승부사 오졌다. 나이스 빅보스 up.
예.
어.
자, 몽이 형이 고맙습니다. 자, 근데 다만 여기서 이렇게 오짜리랑 이렇게 넣으면,
음.
일 번.
예, 이렇게 넣으면 일 번에 뜹니다. 어? 이 번이야 왜?
와,
이렇게 해야지.
왜 이 번이야 왜? 자, 지금 현 시간부터 형님들은 엄청난 고통을 받게 될 겁니다. 미리 말씀드릴게요.
아이고, 무서워라.
예, 음,
이게 한손검인가? 암, 단검이구나 이건. 황금색인지 한번 볼게요 일단. 황금색. 오케이, 간다 이걸로 그냥.
시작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 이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.
아, 형님 이 번 삼 번이라니요 형님. 삼 번이죠.
삼 번, 삼 번.
제발 삼 번! 제발! 나이스! 와! 같은 거!
와, 씨발! 야, 뭐야. 야, 이거 포가튼으로 바꿀 수 있잖아, 포가튼.
와.
와!
야, 돌았어. 요, 요, 김창수맨.
오빠 축하드려요.
더블 확률 오 퍼센트.
와.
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. 어? 필요 없어 이런 거.
이거 우리 서킷에 육십만 다이아야, 최소.
아, 형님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. 일단은 제가 포카트는 포가드는 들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자, 말씀드릴게요. 클치할 겁니다. 전부 다 타이폰 스피어. 자, 이거는 포가든으로 바뀔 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다른 걸로 클치할 겁니다.
와, 돌았다.
이도류로 바꿀 거예요.
네.
이도류랑 한손검이랑 같이 가겠습니다. 오브로 바꿔놓을 수도 있고 창으로 바꿔놓을 수도 있고, 이거는 무조건 팔 검, 팔 검과 칠 검 무조건 갖고 갑니다.
아.
저 다 계획이 있습니다. 저에게는.